50년 세월을 뛰어넘은 완주 삼례시장은 젊음을 입히고 문화를 만들어 변화를 시도합니다. 피어나는 이야기꽃에 사람들은 삼삼오오 모여들고 새로운 스토리를 써내려갑니다. 1964년 완주군 공설시장으로 건립된 삼례시장은 시설 노후화로 인해 재건축을 결정. 2018년 7월 지상 2층 규모로 탄생하며 상설시장으로 새 출발을 알립니다. 특히 5일장 특색을 살려 1층에 직접 재배한 농수산물과 함께 다양한 먹거리를 만날 수 있는 점포들을 마련, 상인이 함께 어울리는 명품 시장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도전을 멈추지 않고 전통시장을 넘어 문화공간으로 거듭나기 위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완주군의 청년 지원 정책인 점프 프로젝트와 연계해 문화예술 청년몰 만들기에 돌입한 삼례시장. 청년몰 조성사업단을 꾸려 운영 기반을 탄탄히 다져갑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자원에서 앞으로 미래에 우리 청소년들이 좋아할 수 있는 것들을 어떻게 끌어들일 수 있는 걸 만들 것인가를 생각하고 시장의 컨셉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삼례의 지명과 옹기종기 모이는 시장의 이미지를 담아 문화청년몰 335 콘셉트로 선정, 비어있던 2층 공간과 루프탑을 활용한 청년몰 조성을 위해 약 706제곱미터의 규모의 청년 상인의 다양한 업종에 어울릴 인테리어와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로 구분할 테마 공간을 계획합니다. 기존에 있던 청년 창업존, 문화교실, 문화체험실 등의 공간은 가벽을 없앤 후 청년몰 조성을 위해 철거 공사와 인테리어를 진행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청년몰이 들어서면 저희 시장 상인들도 같이 잘 될 수 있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청년몰이 들어오면은 일단 젊은 연령층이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젊은 사람들의 시너지 효과나 그리고 그 힘을 같이 합쳐서 더 좋은 삼례 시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곳에 터전을 마련할 예비 청년 상인들은 120시간의 창업 교육을 수료한 후 우수한 사례로 손꼽히는 군산과 대전의 청년몰에서 성공 노하우를 공부하고 음식 품평회에 참가해 참신한 아이디어를 담은 메뉴를 선보이며 창업을 위해 차근차근 준비해 나갑니다.
전문적인 부분에 대해서 창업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알려주시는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선배들이 어떻게 하는지 볼 수 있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데도 진짜 한 가지라도 배워서 갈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3개월 후 문화청년몰 3355가 드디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삼례 청년몰 3355가 개장된 걸 진심으로 축하하고, 와보니까 정말 안에도 멋있게 꾸며졌고 우리 청년들이 아이디어를 또 여러 가지 이렇게 접목시켜서 상품 개발을 잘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삼례 청년몰을 통해서 자기 뜻도 펼치면서 또 대박 나서 우리 삼례 청년몰이 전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청년몰로 같이 성장했으면 합니다.
좁고 눈에 띄지 않았던 입구는 디자인을 입혀 청년몰을 명확히 인지할 수 있게 변신. 8개의 푸드존과 7개의 체험존은 다채로운 컬러를 사용해 젊은 감각을 살렸고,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조형물과 포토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공연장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탁 트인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루프탑은 쉼터로 활용해 누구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했습니다. 문화청년몰 3355에선 청년 상인들의 남다른 감각과 이색적인 문화를 만날 수 있습니다.
친환경 농산물을 이용해서 다양한 먹거리를 만들어서 소비자에게 친환경 농산물이 어떤 것인지 그런 거를 이제 열심히 알릴 생각입니다.
간단하게 뭐 장수 사진도 촬영하고 주변에 고령 인구가 많기 때문에 그쪽 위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에서 문화공간이라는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낸 완주 삼례시장. 이제 문화청년몰 3355와 함께 상인과 지역 주민, 관광객이 하나 되는 문화중심지로 거듭납니다.